안녕. 여러분 제가 잘 찍고 있는 거 맞겠죠?
아니, 언니 이거 아니었잖아. 오, 오, 오!
예!
너무 웃겨.
아니다, 기분 좋아.
오, 오, 오!
예!
마지막에 이게 뭐냐면 한 개가 약간 어.
한 개 아쉽게 남았을 때는 이렇게 떼어주면 돼요. 이번엔 기뻐할 수 없겠다. 나의 생사가 달려있다, 이제.
<laughs>
이제 기뻐해주지 않을 거예요.
귀여워.
역전 가능성이 있는 걸까요?
아, 너가 스트라이크만 쭉 쳐준다면 가능해. <laughs>
할 수 있어, 나 할 수 있어.
오, 오. <laughs> 너 왜 이렇게 실룩실룩거려? 아, 이것은, 이것은 안 돼. <laughs>
자, 갑시다.
끝.
아, 너 진짜 창피해. 아, 어떡해. 이럴 수가.
자,
약간
자, 이제 과자를 걸르러 가볼까요? 이번에 유럽 갔을 때 제가 밀가루를 잠깐 끊었었잖아요. 그래가지고 왜 그랬는지 그건 미친 짓이었어요. 다시는 하고 싶지 않은. 그래서 어제 내가 예린이한테, 예린아 언니가 그 잠깐 밀가루를 끊었던 건 정말 미친 짓이었어. 그러니까 예린이가 어 근데 예린이가 딱 그 말 했는데 예린이가 이렇게 토닥토닥 하면서 괜찮아요.
난 밀가루를 사랑해.
지금이라도 돌아왔잖아요. <laughs> 저는 지금의 언니를 사랑해요. 이러더라고. <laughs> 아, 배가 불러 이제. 나 아까 저 아까 사실 저녁에 혼자 혼치킨 했어요.
진짜요?
그냥 혼자 시켜 먹었습니다. 근데 은하가 스멀스멀 나와서 그래서 딱 똑같이 할 수 있어. 은하가 딱 나와서 내가 먹고 있는데 앞에 딱 서가지고 어떻게 한 마리 도와드려요? <laughs> 그래서 어?
한 마리 도와드리는 건 다 먹겠다는 거 아니에요?
아, 어떻게 한 조각 도와드려요?
아,
이랬다. 그러고 두 조각을 먹고 들어갔죠.
듣는 사람 어이없어서 마지못해 허락하게 하는.
그러니까 약간 언니 한 입만 먹으면 안 돼? 이것도 아니고 어떻게 한 조각 도와드려요?
<laughs> 그러면 어 고마워 약간 이렇게.